독일의 대문호 괴테는 이탈리아에 첫 발을 디디며 진정한 삶이 다시 시작된 날이라 했습니다. 저에게도 이탈리아 여행은 제 인생의 문명의 빛을 가져다준 날들이었는데요. 나라 자체가 하나의 예술이라 불릴 정도로 고대와 중세의 찬란한 문화유산이 살아 숨쉬고 있는 이탈리아. 오늘은 2000년의 세월을 거슬러 올라가 로마 제국을 만나러 떠납니다. 유럽 지중해 연안에 위치한 이탈리아는 세계에서 풍부한 문화유산을 가진 나라 중에 하나입니다. 특히 이 땅에서 탄생한 로마 제국은 유럽의 고대 문화와 서양 역사의 중심이었죠. 오늘 첫 여정은 로마 제국의 흔적을 찾아 수도 Roma와 깐네로 향합니다. 이탈리아는 지중해를 배경으로 장화 모양의 반도와 커다란 섬인 시칠리아, 사르데냐 등으로 이루어진 나라죠. 우리나라 면적의 3배에 달하는 이 땅은 전 국토가 문화재라 할 만큼 역사와 문화의 보고입니다. 이탈리아의 수도 Roma는 고대의 발자취와 중세의 역사, 그리고 현재의 시간이 공존하고 있는 곳입니다. 드디어 이 영혼의 도시라고 하는 Roma에 도착했네요. Roma는 아직도 이게 옛날 멋을 많이 간직하고 있어요. 고대 로마제국 시대에 로마인들은 스스로를 카부트 문디라고 불렀었거든요. 세상의 우두머리라는 뜻입니다. 모든 길은 Roma로 통한다. Roma에서는 로마의 법을 따르라란 말이 생긴 것도 그러한 자부심에서 나온 말이겠지요. 자부심 강한 이 땅을 정복하고자 한평생을 바친 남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고대 Roma의 맞수였던 카르타고의 명장 한니발이었죠. 저의 이탈리아 문명기행은 한니발의 흔적을 찾아가는 것으로 시작하려 합니다.
이 황량한 땅은 깐네 평원입니다. 고대 로마군과 카르타고의 한니발 장군이 대격전을 벌였던 곳이죠. 기원전 3세기 중엽, Roma는 당시 해상 강국이었던 카르타고와 총 3번에 걸쳐 포에니 전쟁을 벌였는데요. 당시 Roma는 제2차 포에니 전쟁에서 한니발 장군 때문에 최대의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
이곳이 바로 깐나의 평원이네요. 지금으로부터 2200년 전에 Roma와 카르타고가 지중해 세계의 패권을 두고 붙었던 가장 중요한 격전지가 바로 이곳입니다.
평원에 보이는 이곳 깐네 평원에서 인류 역사상 가장 잔혹한 전투 중 하나로 기록되는 깐네 전투가 벌어집니다. Roma는 단 하루 만에 군사 8만 명 가운데 7만 명이 몰살을 당합니다. Roma 역사상 전무후무한 대패배를 안겨준 이는 바로 세기의 전략가 한니발이었습니다. 당시 그는 울던 아이의 울음까지 그치게 만들 정도로 로마인들에게는 공포의 대상이었죠. 코끼리를 타고 알프스 산맥을 넘어와 파죽지세로 로마군을 격파한 한니발. 그가 제2차 포에니 전쟁을 시작한 이유는 아버지의 유언 때문이었습니다.
한니발이 이렇게 이 먼 곳까지 와서 로마군을 물리쳤던 거는 사실은 아버지로부터 받은 영향, 그러니까 Roma를 반드시 무너뜨려야 된다라는 그 교육 때문이었거든요. 그런데 아이러니한 건 이 카르타고 한니발의 위협 앞에서 Roma는 사실은 일치단결하고 자신들의 저력을 깨닫게 되고, 그래서 결국 이 전쟁이 끝났을 때는 Roma가 오히려 가장 강력한 제국으로 태어나는 그런 결과를 낳았거든요.
이곳 깐네 평원에서는 대승리를 거뒀지만 끝내 Roma를 정복하지 못했던 한니발. 그의 꿈을 좌절시킨 것은 바로 이 길이었습니다. 이 길을 따라 저는 다시 Roma로 향합니다. 길의 이름은 바로 아피아 가도였습니다.
제가 지금 길을 걸어가고 있는데 이 길이 그냥 찻길이 아니거든요. 사실은 2300년 전에 로마인들이 만든 첫 번째 가도, 아피아 가도를 제가 지금 걸어가고 있는 겁니다. 지금도 이렇게 사람들이 사용을 하고 있어요. 와. 그리고 바로 이곳이 이 아피아 가도의 첫 번째 시작을 알리는 이정표입니다. 참 대단하죠?
당시 Roma 공화정의 집정관이었던 아피우스 클라우디우스가 만든 아피아 가도는 세계 최초의 고속도로이기도 합니다. 이 길을 통해 Roma는 새로운 세계로 나갈 수 있었던 것인데요. 사실 도로의 여왕이라 불리는 이 아피아 가도는 처음에는 군용 도로로 만들어졌습니다. 수천 년을 이어져온 이 고대의 길엔 Roma가 걸어온 파란만장한 전쟁의 역사가 새겨져 있습니다.
이 Roma가 2차 포에니 전쟁 때 한니발을 물리치기 위해서 8만이 넘는 대군이 출발한 것도 이 길을 통해서고요. 그리고 그들이 깐나에서 거의 몰살당한 이후에 이 패배의 비보를 전하기 위해서 어떤 이제 파발마가 온 곳도 바로 이 길입니다. 어떻게 보면 참 Roma의 승리와 패배의 많은 소식을 이 길을 통해서 그들이 접했을 텐데요. 결국 중요한 건 최후의 승자는 한니발이 아니라 Roma였다라는 거죠.